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시월 십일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 지난 시점이고요. 바이오다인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바이오다인 영상 들고 찾아왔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부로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바이오다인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거 왜 상승하고 있는지, 한국 아이엠씨는 왜 아직도 이렇게 매도하고 매수하고 똑같은 물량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 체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매일같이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이오다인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분명하게 강조드리고 있어요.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때는 육십 분 보셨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의 가치를 인정하시고 매일매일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계세요. 자, 삼 일 전에 삼백칠십 분 봐주시고 어제는 이백칠십 분 봐주셨습니다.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영상을 계속 찍는 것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대박이라고 다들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 요 숫자를 보고 제가 아, 내가 도움이 되는 분이 단 한 분이라도 계시구나 만족하고 가는 겁니다. 자, 제가 바이오다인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바이오다인의 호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 항상 이 말씀을 드려요. 자궁경부암 퇴치에 나선 더블유에이치오. 음, 그래서 노을, 바이오다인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음, 그래서 요 더블유에이치오 덕분에 지분 가치가 삼천으로 껑충 뛴 임욱빈 대표. 어, 그러면 이 사람이 대주주 매도가 나오는 순간, 이때를 우리는 어, 위기 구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전에 여러분들 알테오젠이 주가가 올라갈 때 대주주 부인의 매도가 있었어요. 대표 부인의 매도가 있었고 블록들이 있었고, 그런데도 주가가 내려갔다가 결국 엄청 또 올라갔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거랑 다 상관없이 증시를 주도할 수 있는 자격 자체가 바이오다인에 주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올라가면 저한테 밥 사야 됩니다, 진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 다 말씀드릴 건데, 자, 어, 바이오다인이 지금 알테오젠의 흐름하고 똑같아요. 세계 일 위 로슈의 로열티를 받고 있고, 알테오젠도 키트루다를 바탕으로 로열티를 받고 있었죠. 게다가 수천억 돈방석에 앉는 바이오다인, 여기에 이어서, 어, 내년 매출길까지 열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천억 원 이상을 추가로 투자하겠다라는 쿼드 정상회의의 방향성이 나오면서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제가 똑같은 얘기를 계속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알테오젠도 키트루다 관련해가지고 일 년 넘게 똑같은 얘기만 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사십만 원 넘게 가버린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들이 똑같은 내용이고 뭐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종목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 중요하구나. 이거 돈 아직 안 나갔습니다.
그럼 이거 언제 올라가느냐, 내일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부터 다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이 돈이 들어오고 있는 핵심 원리부터 좀 파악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래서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우리가 어, 어, 아, 아니다. 여러분들 그 전에 시간의 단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내일 만약에 갭을 띄우고 주가가 들어가게 되면 시가를 빼버리지만 않으면 내일 여기 신고가 돌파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시장에 맡겨야 할 부분이죠. 음, 그리고 만약에 갭 떨구고 아래로 떨어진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시가를 회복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십일선 이탈할 건데 만약에 갭으로 하락하고 시작한다면 요거 십일선을 이탈할 거예요. 이평선을. 그럼 그 다음에 시가를 회복하느냐, 아래꼬리 달고 이러면은 조만간 폭등 나올 신호 어, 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구간 신고가 돌파하는 흐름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잘 파악하셔야 돼요. 그 여러분들 이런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게다가 직장 다니고 있으니까 호가창 볼 시간이 어딨어. 응? 이걸 보고 뭐 호가창 뭐 어떤 상황일 때 파세요. 이 말, 말이 되나요? 회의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업무를 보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걸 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매수 매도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어, 내가 바이오다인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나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좀 해야 되겠다. 바이오다인 입장 이렇게 일곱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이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텔레그램 방에서 읽어드리고 있는 방향성이 매수 매도에 관한 부분은 여러분들 음, 아주 기가 막히니까 입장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저 필요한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다. 이게 바로 후원입니다. 돈 필요 없어요. 음, 이게 바로 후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이 삼 거래일 만에 이십칠 퍼센트 상승하게끔 타점을 잡았어요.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보시면은 요 자리에서 잡아서 이십칠 퍼센트 어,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방에 들어올 용기만 있으면 요런 타점 구간 잘 잡아갈 수 있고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종목들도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뭐 삼 일에 한 종목 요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계좌는 우상향할 거라는 거죠. 한순간에 계좌가 폭등하고 로또 당첨되고 일억이를 바라지만 않으면 증시는 우상향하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부자가 될 일확천금만 노리지 않고 차근차근 해나갈 자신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로또 당첨도 로또를 사는 사람이 당첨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용기를 내셔서 나 바이오다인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요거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고 싶다. 바이오다인 입장 이렇게 일곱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인생에 몇 없는 기회를 움켜쥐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반등하기 위한 흐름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보고 있는 목표 가격 전달을 드리면서 맞춰야 되겠죠. 바이오다인 제가 보고 있는 목표가 요구한 전부 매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싹 다 매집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면 주가가 여기에서 두 배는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 차 목표 가격으로는 우리가 삼만 원 구간까지 한번 바라봐 보도록 합시다. 근데 그 중간에 세력이 이탈한다던가 거래량 이탈하는 현상이 보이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 매도 대응 잘 하셔야 되는데 혼자 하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오다인 입장이라고 어디다가 남기시면 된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들은 대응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